안녕하십니까. 좋은 영어 습관입니다. 오늘 기초 발음 연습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로 무성자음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 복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 발음이 납니다. 프가 아니라 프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생긴 모양은 이렇게 F 모양이고요. 제가 발음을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꺾쇠 괄호를 하나 더 넣어놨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우리나라 말에는 없는 발음입니다. 다 아시는 대로 윗니와 아랫입술이 살짝 닿은 상태에서 쌍비읍 소리를 내주시면 돼요. 제가 일부러 목소리를 내보겠습니다. 목소리가 없는 소리인데 구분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보겠습니다. F, F. 이 소리를 이제 목소리만 빼고 F, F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제 단어들을 통해서 발음 기호를 하나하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 첫 번째 소리 F, E, 목소리 나지 않습니다. Sh, E, 응, F, E, Sh, E, 응, F, E, Sh, E, 응, fishing, fishing, fishing 이 단어입니다. F, R, E, G 소리인데 얘네들이 맨 뒤에 오게 되면 무성음처럼 바람 소리만 납니다. 그래서 쉬 소리가 납니다. 쉬. 이런 아이들은 누가 있냐면 orange, orange, age, age, stage, stage. 여태까지 이게 유성음으로 알고 계셨다면 오늘부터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렌지, 아, 비슷하게 다시 발음할게요. orange, age, stage 아니고요. orange, age, stage. 궁금하시면 요즘엔 아, 사전 서비스가 잘 돼 있으니까 인터넷으로 음성을 한번 들어보세요. 절대로 orange, age, stage 하고 유성음으로 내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이 아이는 원래는 유성음인데 맨 뒤에 올 경우에는 소리가 나지 않는다. 무성음이다 라는 것만 알아두세요. 그럼 다시 한번 가볼게요. F, R, E, H, F, R, E, H. 우리가 냉장고라고 부르는 fridge, fridge 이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입니다. F, A, E, R, R, F, A, E, T, F, A, E, R, R, F, A, E, T, F, A, E, R, R, F, A, E, T. Fire fight, fire fight, firefight, firefight. 전쟁에서 포격전이나 이렇게 포를 많이 쓰는 그런 전투를 fire fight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알만 붙이면 우리가 소방관으로 알고 있는 단어가 되겠죠. 자, 그 다음입니다. K, A, L, A, R, F, A, L, K, A, L, A, R, F, A, L, K, A, L, A, R, F, A, L. Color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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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lorful. 자, 지난 시간에 배웠을 때는 양모음어로 배우셨는데요. 너무 약하다 보니까 때로 한국 사람의 귀에 들릴 때는 으 정도로 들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발음은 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 F, L, O, R, F, L, O, R, F, L, O, R, F, L, O, F, L, O, floor, floor 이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대부분 어, 많은 영어 선생님들이 설명을 해주실 때 F 발음을 목소리를 내겠습니다. P 정도로 생각을 하고 많이 가르쳐 주시는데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제가 계속 들어보니까 조금 더 비슷한 소리가 P였다라는 겁니다. P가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라 P가 조금 더 비슷한 소리라는 것을 제 개인적으로 발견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아, 여러분들도 취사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어, 저는 F를 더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지금 제가 라든지 P라든지 P라든지 이렇게 목소리를 낸 거는 설명을 위해서 낸 것이지 절대로 목소리가 나는 유성음이 아니라는 것 기억해 주시고, 정지화면 만드시고 빨간 글씨를 중심으로 어, 지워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연습하시고 또 반복 연습해 주시고 또 앞에 강의 모음부터 계속해서 복습해 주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